כי 외야 תקראנה, 일어날 때에, 일어나다. תקראנה 동사 가령 미완료 여성 3인칭 복수, 원형은 가라. 고전 히브리어 가보니까 특정한 수령에게 주어지는 특별한 응답. 그러니까 사건 처리 능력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입니다. 어? 사건한테 지배받지 마세요. 우리는 어떤 사건한테 지죠? 감정 사건. 막 자존심이 상한데 힘들대. 여러분, 경쟁의 대상은 본인입니다. 누가 옷 안 입혀줘요. 히마티온 종교적인 기능의 옷은 회개해서 받는 거예요. 예? 그게 일어나는 거예요.